이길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.
성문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.
오히려 방금은 저거 제가 생각했던 대로 했으면은 이근이 맞고 졌을 것 같은데. 아니, 너희 나오는 건 좋은데 나 골드카드밖에 없는데 지금 나? 나 골드카드밖에 없는데 손에? 나 골드카드밖에 없다고 손에. 야, 나 골드카드밖에 없다고 손에.
깨어진 맘으로 한 걸음 벌써 못 견디네.
방금 이거 썼으면 안 잘렸는데. 아,
수없이 가야만 하네.
이건 조금 아깝긴 한데.
작별이란 말 대신
브론즈를 뽑아주네요.
에이, 그러지 말고 이리 와요.
오케이. 좋다. 좋다. 딱 필요한 거다. 좋다.
서로 뒷모습을 보지 않으려 하나 둘 셋 세고서 같이 돌아서서 앞으로 이별 앞으로 한 걸음
좋다. 딱 필요한 거다. 이그에른을 던져?
계절 속으로
지금 내 앞에서 이그에른을 던져? 아니에요. 그거는 일라에 쓰는 거는 오버예요.
음악은 문화를 연결하고 사람들을 하나로 이어주죠.
일라에 쓰는 건 진짜 너무 오버예요. 그러고 보니까 디틀라프가 계속 안 나오네. 아, 얘네 잘 숨었네. <clears throat> 아, 비스트를 너무 쉽게 썼다.
비스트를 너무 아깝게 던진 것 같은데. 디틀라프만 찾아오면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상대 저거 한 장으로 절대 안 돼요. 영능을 쓰던지 해야 가능하거든요. 칸 꺼내가지고 칸에 영능 바르는 거 아니면은 한 장으로는 19점 안 나죠. 1증폭 해도 18점. 19점을 내야죠, 결국. 2증폭이로 하면 18점. 두 번이니까. 오케이. 칸도 안 되나? 칸 저걸로 꺼내면은, 카란티어도 꺼내면은 되지 않나요? 영능까지 쓰니까. 영능을 아끼는 게 맞죠, 그래 되면 근데. 아, 디틀라프 형아. 디틀라프 형아. 제 이증폭 하잖아요. 얘가 이증폭 하잖아요. 두 번이니까. 그 다음에 카란티어 2점에 저거 2점, 아니지, 1점으로 나와서 증폭하니까 11점에 11점에 3점 하면은 14점, 17점, 18, 19 딱 되잖아요. 딱 되지. 점수 딱 되지. 아니죠. 되죠. 3점. 맞죠? 그 다음에 저거 턴 끝날 때니까 11점이잖아요. 칸 11점에 3점, 14점. 아까 그거 얘 이증포 15, 16. 거기에 영능 19. 딱 19점이지. 딱 19점이지. 네. 그럼 딱 됐어요. 그렇게 썼으면.
오늘처럼 이제 갖고 싶어 사랑을 죽을 만큼 한 적 있나요? 단 한 번만, 단 한 번만
아, 디틀라프만 나오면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소리쳐 불러봐도 닿지를 너를 사랑해, 널 사랑해.
하베스트가 두 개나 필요할까요?
혼자서 되뇌이는 말 널 사랑해.
하베스트가.
이거 가봅시다.
쌓여가는 슬픈 그리움 숨이 멎을 것 같아.
아직 몰라요, 근데.
희미한 빛을 따라 이제 너에게 간다.
저게 점수가 확 확 가버리니까. <clears throat> 일단은 유충을 깝시다, 이걸로.
사랑은 눈꽃처럼 다가온다.
너 왜 파업하냐? 너 푸카야. 너 푸카다고. 움직여. 움직이라고.
내밀어 담아보지만 늘 녹아버려. 처음 본 순간부터 그대였기에 나도 한 걸음
카란티어가 아까 없었나 보네요. 까다가 꺼졌나?
나에게 그대여야만
피스트.
하니까.
다 들고 있죠.
요즘 내가 겁이 많아진 것도 자꾸만 의기소침해지는 것도 나보다 따뜻한 사람을 만나서 기대는 법을 알기 때문이야.
뭘 하는 게 맞죠?
또 말이 많아진 것도
얘를 복사하는 게 맞나? 얘를 복사하는 게 맞나? 감이 안 오네.
그러다 금세 울어지는 것도 나보다 행복한 사람
한 번 더 사기 쳐봅시다.
이게 바로 말의 힘이지.
나의 슬픔을 알기
한 개 못 탔지? 낙을 봐.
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
낙을 봐.
나의 품이 포근한
돼지목에 진주 목걸이군.
위로가 될 수 있도록 사랑을 나눠준 만큼 행복한
아하하, 그냥 3점이잖아, 이거는. 아, 사기 실패죠. 칸 딱 날렸으면은,
사람이 되면
더할 나위 없이 저거였는데.
그대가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.
나글파. 근데 오즈달님이 나온 거 보면은 찾을 만한 게 있었어. 칸이었나? 칸이었냐? 칸이었네. 칸이 탄 게 아니고 이걸로 칸을 불러오려고 했는데 나글파가 타버려서.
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 나의 품이 포근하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사랑을 나눠줄 만큼 행복한 사람이 되며 그대에게 제일 먼저 자랑할 거예요.